안녕하세요. 2021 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 오늘 고양시 위너스의 승리 MVP 선수입니다. 안효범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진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승리 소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승리 소감이요? 저희가 팀이 초반에 좀 선수들이 실력이 잘 안 나와가지고 좀 지는 경기가 억울하게 지는 경기가 좀 많았어요.
네.
근데 조금씩 좋아지면서 이제 선수들 기량도 다 나오고 하다 보니까 기분 좋게 이긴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주장으로서 팀에 대한 느낌이 어떤지.
이제 나이 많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주장이 어리다 보니까 어려워하더라고요, 선배들을. 그래서 맏형이고 제가 원래 여기 팀의 초창기 멤버였거든요.
네네.
원년 멤버다 보니까 내가 해야겠다 책임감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 한 살 밑에도 그 길라온 선수가 있는데 같이 많이 도와주면서 그렇게 잘 이끌어가고 있어요.
네. 주장으로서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그 초반에 저 친구들이 안 나왔던 게 잔부상이 있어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나와가지고 기회 잡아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이렇게 부상 당하고 이러니까 마음이 좀 안 좋고 얼른 나와서 빨리 또 같이 시합했으면 좋겠어요.
네. 올 시즌 팀의 목표 어떤 걸까요?
네. 팀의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죠.
네.
네, 어느 팀이든 다 우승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효범 선수만의 개인 목표가 있을까요?
개인 목표는 솔직히 프로죠. 프로인데 저는 당장 목표는 이거예요. 그냥 저희 팀 우승. 이거 하나만 보고 있어요.
역시 주장이라 마인드가 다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올 시즌 저희 팀, 저는 프로 못 가도 되는데 그냥 기분 좋게 우승하고 이렇게 기분 좋게 끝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희도 고양시 위너스 응원하고, 네, 안효범 선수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효범 선수와 인터뷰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타석에는 8번 타자 안효범 선수 자리했습니다. 네, 쳤습니다.
걷어 올린 타구인데요.
네, 센터 쪽으로 멀리 뻗어나간 공 외야 쪽까지 네, 뻗어나갑니다. 담장을 넘어갔나요?
지금은 원바운드로 담장을 넘어가서 인정 2루타가 기록이 됐어요.
네. 네. 네.
중견수 뒤로 넘어가는 인정 2루타를 쳐냄으로써 5점의 스코어로 벌어지는데 큰 역할을 했거든요. 잘 밀어쳤어요.
배트 끝났고, 네. 외야까지 굴러갑니다. 주상혁 선수는 홈으로 들어오고요.
두 팀의 스코어는 6점 차로 벌어지는데요.
안효범 선수는
안효범 선수 오늘 타격감 굉장합니다.